어, 지금 나는 어떤 조명도 켜지 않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내가 있는 이곳에는 이제 내 몸에서 나오는 선지자의 빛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밝은데 그 외의 부분은 조금, 어, 좀 침침합니다. 좀 어둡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아버지께서는 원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사람들이 떼거지로 죽어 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때문에 내가 여쭤봤습니다. 아버지께. 아버지, 그렇다면 올 한 해에 죽는 사람들 숫자가 얼마 정도 됩니까? 물어보니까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어, 한반도 전쟁부터 남북한 전쟁 그리고 일본 침몰하니까 이때 이제 한반도에 규모 십 대지진이 발생하고, 어, 여러 도시가 지역이 가라앉고 이것을 다 이제 합한다면 약 오백만 명에서 많게는 천오백만 명이 죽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그래도 한 팔백만 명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아버지께서는 천오백만 명까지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오백만 명이 천오백만 명까지 이렇게 왜, 왜 이렇게 좀 이제 이렇게 느슨해지는가, 딱 정확하게 얘기 못하는가 하면 이 전쟁 기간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전쟁 기간이 이제 짧아지면 죽는 사람이 그만큼 줄어드는데 전쟁 기간이 길어질수록 어마어마하게 죽어 나갈 것이다 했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가지고 있는 그런 무기들이 생각보다 어, 우리 옛날에 육이오 전쟁 때 그때도 정말 많이 죽었잖아. 근데 지금은 그때 비하면 이제 이 군사 무기가 완전 이제는 발달했기 때문에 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 어, 치명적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올해 을사년 사람들이 떼거지로 죽어나가는데 나는 어떤 것을 봤냐면, 나는 오늘 새벽에도 내가 이제 이러한 것을 봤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꿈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입니다. 어, 아버지께서 이제 보여주신 이게 이 광경은 너무나 참혹합니다. 아, 내가 이제 아파트에, 고층 아파트에 이제 거실에 서 있었는데 이 지진이 나서 아파, 내가 있는 아파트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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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기울고 있었습니다. 있었어요. 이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나는 이런 거 있죠. 뭐 지진 나고 붕괴되고 너무 많이 봤고, 또 최근에 내가, 내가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게 뭐냐면, 지진이 나서 온 나라가 쑥대밭이 다 되고 다 부서졌는데 사람들이 이제 병원에 이제 수백 미터 줄을, 줄을 지어 서 있었습니다. 그들이 왜 서 있었냐면 잔해에 깔렸고 뭐 찢어졌고 부서졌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게 수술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그냥 팔 한쪽, 다리 한쪽을 절단하기 위해서 병원에 찾아온 겁니다. 그들이 병을 고치기 온 것이 아니라 그냥 신체, 신체의 한 부분을 절단을 하기 위해서 병원에 와 있었는데 이미 이제 병원은 이미 환자가 넘쳐나고 있어서 이제 마치 무료 급식소에 밥을, 밥을 얻어먹기 위해 서 있는 것처럼 쫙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복도에 이 복도에 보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 누워 있고 막 펑퍼짐하게 앉아 있고 힘드니까 그런 사람들 넘쳐났고 완전 통곡소리 아비규환이었습니다. 그걸 나는 봤습니다. 네. 떼거지로 사람들이 죽어 나가는데 막 비명소리, 고통소리 들리고, 그리고 한쪽에서는 가정에서 이제 어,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해서 평소에 이제 서로 이 울화, 울분을, 화를 이제 참고 참고 살던 사람이 이제 전쟁 나고 덥고 하니까 뭐 먹지도 못하고 하니까 막 예민해져서 그래서 뭔가를 칼 가지고 흉기를 가지고 찌르기도 하고 이제 폭행을 하고 집안에서도 살인 사건이 너무너무 많이 일어났고, 그리고 이제 어, 뭐 없으니까 가진 게 없고 먹을 게 없으니까 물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 집을 어? 막 쳐들어가서 약탈하고 죽이고 뺏어오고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빈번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 나라가 이제 엉망이 되고, 왜냐하면 이제 지진이 나고 전쟁이 나고 막 이렇게 되어버리면 나라가 이거는 나라가 아닙니다. 어떻게 이거는 뭐 질서가 없습니다. 도덕, 지금도 도덕이 없고 윤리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도 질서가 있어요? 없잖아요. 그런 이제 무정부 상태에 빠진다, 빠진다라는 거야. 뭐 군대, 경찰? 전쟁에, 전쟁에 대해서만 신경을 쓰고 있지 민간인에 대해서는 신경을 거의 못 씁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비하고 준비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사람들은 내 말 듣지 않고 있습니다. 그, 우리 부부가 가장 이제, 우리 부부가 가장 또 친한, 가까이 있는 한 분이 있습니다. 한 일흔이 다 돼 가시는 분인데, 여자분이신데, 이분에게 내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반드시 전쟁이 이제 발발하니, 물도 그렇고, 이러, 이러한 것을 꼭 준비를 해둬라. 진짜 많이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하겠다고 고맙다고 얘기를 했는데, 며칠 전에 물어보니까 하나도 준비 안 했습니다. 웃으면서 전쟁 안 날 줄 알고 그랬죠. 하니까 뭐 씩 웃는 거예요. 씩, 씩 웃습니다. 지금 다 이 모양입니다. 내한테 지금 내 영성 강의를 듣는 사람들 외에는 전부 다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 내, 여러분들 내 유튜브를 듣겠지만 보고, 보고 있고 하겠지만 일부는 맞고 일부 틀리다 하겠지. 왜? 내가 하는 말은 다 맞는 거야. 너희들이 자꾸 이제 어, 내가 뭐 죽는다 죽는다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이것을 안 듣고, 음, 앞으로 이제는 뭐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고 한동안 정말 우리 전 세계 정말 최강국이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세계 그 세계 중심의 국가가 된다. 그리고 어, 영성의 시대가 열리고 종교가 사라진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다, 다 받아들인다. 그런데 어디 이제 일본이 침몰한다 그러면 목소리 헛소리 하지 마라 그러고, 일본이 침몰할 때 우리나라의 대지진이 어, 십 규모의 대지진이 발, 음? 발생하는데 이때는 어, 초고층 빌딩 건물들은 다 쓰러진다고 봐도 응? 과언이 아니다 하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왔는데 뭐 두려움 조장하냐? 안 그래도 지금 어 선거 때문에 짜증나 죽겠는데 어 뭐 지금 어 이 뭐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지금 뭐 돈벌이 하냐? 이렇게 하는 놈들이 넘쳐납니다. 넘쳐나요. 그리고 뭐 어디 부산, 경주, 포항, 울산, 창원 가라앉는다. 그러니까 또 창원에 살고 울산에 살고 포항에 사는 놈들이 또 댓글을 달아. 막 욕, 욕을 해. 욕을 한다고. 또 인천도 <laughs> 가라앉으면 인천에 사는 놈들이 또 그래. 그 중에 이제 일부 사람들이 이제 집을 팔았다. 집을 팔려고 하는데 잘 안 팔린다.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한다라는 거지. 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분명히 말하는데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야. 아버지께서 전쟁이 나고 어마어마하게 죽고, 그리고 일본이 침몰할 때 우리나라도 어마어마한 타격이 영향이 있는데, 있는데 타격을 입는다라는 거야. 왜? 일본과 우리는 딱 붙어 있는 나라고 불의 고리, 어? 그쪽 같이 붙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불덩어리가 다 이 불의 고리 안에 다 들어가 있어. 이, 이 지구 안에 칠십 퍼센트의 그런 화산, 화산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불덩어, 불덩어리가 불의 고리라고 불리는 이 지대에 다 있어. 일본하고 미얀마하고 인도네시아하고 뭐 이쪽에, 어? 이게 다 있다라는 이야기야. 필리핀. 네, 그래서 이쪽이 계속 이제 화산 분출 지진이 이제 빈번하다는 이야기지. 자, 그래서 내가 계속 여러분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온 가족이 죽어나가고 다섯 가족 중에 한 명이 살고 나머지 다 죽고 연락, 연락이 안 되고 막 그럴 텐데, 얼마나 이 우리나라 자, 전체가 이 슬픔이 빠져 있고 고통스러운 이런 절규 비명을, 비명소리를 내고 있고 하겠습니까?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갈수록 더 힘든 일밖에 없, 없으니 전쟁, 지진 쭉 있으니까 눈물을 흘리고 싶어도 눈물이 안 나오는 때가 있어. 울고 싶으나 울음이 안 나오고 눈물이 안 나오는 때가 있어. 이때, 이때 살아남은 자들은 이제는 영적인 각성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지. 영적인 각성, 영적인 울림, 의식혁명, 의식혁명, 의식혁명이 되지 않는 이상은 절대 나라가 바뀔 수가 없어. 왜? 그동안 그대로 이제 그 붕어빵을 구웠는데 이 붕어빵을 구우면서 나는 자꾸 이제 뭐지? 황금 잉어빵을 먹고 싶은데 자꾸 이 붕어, 붕어 이, 이, 이것만 자꾸 굽히느냐, 어? 모양새도 안 좋고 조그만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그러면 계속 그 같은 틀에 계속 굽고 있는 게 뭐냐면 똑같은 의식 수준을 가지고 있는 유권자, 똑같은 바닥에 저급한, 응? 재물, 권력, 명예만, 인기만 쫓는 정치인들, 그들을, 그들이 또 계속 정치판에 나와 기웃거려. 그러니까 국회의원 가운데 조경태라는 국회의원 보니까 뭐 육선이더만, 육선, 조경태.
최다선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맞나? 맞지? 어? 조경태 의원이 맞네, 육선. 여섯 번 해먹었다라는 거야. 여섯 번. 여섯 번이면 삼십 년 가까운 국회의원을 해먹은 거지. 얼마나 많은 인생을 편하게 살았겠냐고. 의원님 소리, 소리 들어가면서, 응? 보이지 않는 권력을 휘두르면서 명예를 가지고. 국회의원 되면은 이백여 개의 그런 혜택이 있다는데 그걸, 이, 그거를 삼십 년 가까이 그렇게 누리고 살았다는 거지. 이 배지를 달고. 이렇게. 한두 번 해먹고 그냥, 어? 그만둬야지. 요 여섯 번 해먹었다는 게 뭐냐면 완전 능구렁이 됐다는 거예요. 어, 누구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보통 다, 다섯, 다섯, 뭐 네 번, 다섯 번 해먹으면 능구렁이 되잖아. 능구렁이 된다라는 이야기야. 정치판 돌아가는 판도 다 알고, 이제 국민들이 얼마나 개돼지인지를 다 알아버리니까 가지고 우, 조롱하고 우롱하고, 응? 인기 얻으려고 그러고 표, 표 얻을 때만 나는 국민을 섬기는 머슴입니다. 노예입니다. 어? 그렇게 하고 뽑히면 얼굴 코빼기도 안 보이고 지 맘대로 하고, 응? 자기 필요한 법안만 만들어내고 국민들은 그런 법안이 있는지도 몰라. 자기 당을 위해서, 자기 또 자기들을 미, 밀어주는 후원해주는 기업가들을 위해서 그렇게 법안을 만들어내고, 응? 독거노인이 있는 곳 쪽방촌 한 번도 간 적이 없고, 그리고 산불 나는데 가서 불 꺼준 적도 없어. 국회의원들은 대통령 똑같아. 그놈들, 그놈들이거든. 그놈들이 이제 의식 수준이 바닥이기 때문에, 바닥이기 때문에 바닥, 그들 뽑아봐야 바닥과 똑같은, 바닥, 바닥과 같은 그런 못된 악행을 저지르는 거야. 국민이 없다라는 거지. 의식이 바닥이기 때문에 명예를 추구하고 재물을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고 인기를 추구한다는 거야. 그 이제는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 엄청 무서운, 무서운 그런 일들이, 대재난들이 펼쳐지기 때문에 영적 각성, 영적 각성을 느끼게 된다는 거야. 그, 그거, 그, 그것을 위해서 아버지께서는, 천께서는 준비를 해두셨어. 왜? 우리 대한민국, 대한민국 국민들이 영적 각성을 느끼지 않으면 절대로 이게 의식혁명이 안 일어나. 그럼 또 똑같은, 똑같은 의식 수준으로, 어? 정치인들이 내세우는 공약에 또 속아서 또 찍고 또 찍고 또 찍고 한다고. 그게 지금 그렇게 일어난 건데 이제는 바뀐다라는 거지. 이제는 기존 질서가 무너지고 기존, 기존 시스템이 무너지고 기존 법칙이 무너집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건 뭐냐면 한두 사람의 힘이 아니라 깨어난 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깨어나기 때문에 영적 각성이 된 자들이, 의식혁명이 된 자들이 이제는 엄청 늘어나기 때문에 그 새 물결, 새 파도의 힘을 거스를 자가 없다라는 것, 그것을 내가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지. 어, 처음에는 이제 뭐 정치권이라든지 기존 그런 자들이 이제는 권력을 가진 자들이 이제는 막으려고 하겠지만 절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 새 물결은, 새 물결은 아버지 하느님의 뜻이기 때문에 어떻게 아버지의 뜻을 거스를 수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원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사람들이 떼거지로 죽어나갈 것인데 떼거지로, 떼거지 죽어나갈 때 그 떼거지 안에 들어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내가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살고자 한다면 속히 내가 있는 곳으로 와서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한책협에 와서, 응? 온 힘을 다하여 소임을 다하길 바랍니다. 분명히 얘기해서 소임을 다하지 않으면, 각자 해야 할 그 역할과 사명을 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죽습니다. 왜? 이 지구, 이 차원 상승을 앞두고 있는 이 엄중한 시기에, 어? 빛의 일꾼들이 안락한 삶을 계속 유-, 어? 안락하고 편안한, 그리고 부유한, 풍요한 이런 삶을 유지하면서 아버지 나라 가겠다고 내한테 찾아왔어. 한책협에. 다 쫓, 다 쫓아냅니다. 그, 그런 쓰레기들입니다. 쓰레기. 쓰레기들은 갱생이 안 됩니다. 폐기 처분해버립니다. 폐기 처분. 지금은 깨어나지 않은 자들은 다 죽습니다. 몇 년 뒤에 있는 심판의 날에 분명히 다 죽습니다. 그때는 영적인 죽음을 말하면 완전 폐기 처분됩니다. 영혼이 사라진다는 것이고, 지금부터 있는 이제 대재난, 전쟁, 뭐 지진, 침몰, 이때도 다 죽습니다. 그래서 많게는 천오백만 명이 죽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포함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끝.